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월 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아, 밤새 눈이 또 많이 내렸습니다. 이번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내린 것 같아요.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? 야, 십 센티미터는 안 되겠다. 하, 아니, 잘못하면 욕으로 들리겠네. <laughs> 십 센티미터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게 얘기할게요. 아, 눈이 많이 왔습니다. 그래도 그래도 눈이 무거운 눈이 아니, 습설이 아니고 가벼운 눈, 건설입니다. 가벼운 눈. 그래서 빗자루질을 해봤더니 잘 쓸리더라고요. 예. 야, 이걸 또 다 언제 치우지? 저 앞에 제가 임시적으로 좀 치웠었는데 쓸린 걸 잘 씁니다. 가벼워서. <clears throat> 한 자리에서 너, 한 자리에서 좀 제발. 순돌아, 다 넣었어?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이 새끼야. 이 새끼야, 씨. <laughs> 에. 이쪽으로. 이리 와. 자, 볼일 다 봤으면 들어가, 이제. 들어가! 들어가라고, 이씨. <laughs> 들어가는 거 하나는 총알 가지야, 총알. 에. 아, 또 꼬맹이들도 뭐라 하네요. 이놈들은 나오면 안 되겠지. 안 되지. 추운데. 나가. 여러분들은 이따가 촬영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와. 이리 와. 가, 일로. 자, 송화 이렇게 보내놓고 녀석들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또 물이 꽁꽁 얼었겠지 뭐. 응? 들어가자. 아이고, 눈이 앞에 좀 떨어졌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예, 제가 다 막아도 요 위에는 조금 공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그래서 골로 눈이 조금 떨어진 거예요. 예, 이쪽에는 지붕을, 지붕 공사를 해갖고, 예, 떨어지지 않습니다. 예, 아유, 물 깡깡 얼었네. 응? 그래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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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, 조심. 아유, 미안, 미안. 몰랐어. 몰랐어.
물도 데펴줘야지 뭐. <clears throat> 응? 너 추우면 저 집에 들어가 여기. 알았지? <clears throat> 우리 백구가 왜 이렇게 힘이 없냐? 너 왜 그러냐? 백구야 왜 그래? 활발하게 움직여야지. 어? 얌전아 왜 그래? 우리 백구. 어? <clears throat> 아이, 넌 자꾸 물어뜯어 이 강구 너 이놈. 누랑이 이제 그만 물어뜯어. <laughs> 뭐? 이것도 또, 또, 저 엄미, 엄미 닮았네. 꼬르르거리는 게. 아, 여러분들 한번 일단 사료를 띠기비 같은 게 들어갔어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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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먹는 거 봐. 물은 제가 난로로 데펴갖고 주면 됩니다. 난로에 그 주전자 물 데펴서. 야, 똥떼, 넌 왜 안 먹어? 어? 가 먹어, 얼른. 안 되겠어요. 제가 물을 좀 데펴 오겠습니다. 네, 물을 가져와서 따라 놨습니다. 저쪽에도 따르고 저쪽에도 따라 놓고. 예. <clears throat> 잘 먹네. 아, 그냥 좀 먹여. 여기 나갈 줄 알고 내가 걸었다, 이놈아. 못 나가. 물 먹어. 먹고 싶으면은. 밥 먹어, 송어야, 밥. 응? 못 나가, 이제. 그만 나가. 그만. 아, 눈이 어, 한 십 센티미터인 줄 알았는데 어, 대충 보니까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왔습니다. 아주 많이 내린 건 아니죠, 그래도. 예, 정말 많이 내릴 때 막 십칠 센티미터 정도 온 적도 있었어요. 예? 순돌이 가서 지붕이 막 그냥, 그때는 무거운 눈이었어 또. 그 판넬이 한, 어, 백 티 정도 지붕이 되면은 좀 튼튼한데, 저기 칠십 티인가? 몇 티야? 오십 티는 아니고.
그거를 씌워갖고 좀 약해. 그래서 좀 이렇게 눈이 무거운 눈이 있을 때는 휘더라고. 그래서 제가 여기다 샤보드 그거를 좀 고여놨습니다. 눈이 무거운 습설 많이 내릴 때는 지붕 이런 것들이 막 그냥, 예, 무너지는 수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뭐 어쩌라고. 못 나가, 못 나가. 그래. 아, 요놈처럼 밥을 먹어야 되는데, 씨. 응? 자, 이월 이일 월요일 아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월요일 한 주 또 시작됐습니다. 이번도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.